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N five급 단어 会う에 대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이 N five가 뭐예요? 라고 물으신 분이 계셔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본, 우리나라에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 우리나라 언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시험을 보듯이 일본에서도 예, 일본에서 공부를 한다거나 대학생들 유학을 가기 위해서 대학생 뭐 대학원생들 그렇게 가거나 또 일본에서 취업하고 싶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예, 일본어 구사 능력이 있는지 예, 듣고 말하고 읽고 쓰는 걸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일본 국가에서 관장하는 시험을 JLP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 일본 유학 전문 또 시험을 EJU라고 하고, 근데 가장 기본인 어, 일본어 능력 시험을 JLPT라고 줄여서 얘기하고, 그 JLPT가 N five부터 N one까지의 레벨을 이렇게 정해놨어요. 각각의 그 레벨마다 예, 단어 어, N five는 이런 단어들이 있고 예, N three는 이런 단어들이 있다. 어, 그러니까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会う라고 읽고 한자가 여러 가지 한자가 있어요. 이 단어에 대한 설명 계속 이어질 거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만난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会う라는 단어를 현대 일본인들은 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 일본에서의 한자와 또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가 이렇게 다릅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발음을 예, 회라고 만날 회자를 써서 이 발음이 딱 하나, 뭐 기껏해야 한두 개 더 정해지는 정도인데, 기본적으로 회만 알고 있어도 이 한자를 회라고 읽는다. 하지만 요 회자라고 쓰고 여러 음, 발음을 일본인들은 합니다. 특히 뜻으로 발음하는 것을 훈독이라고 한자어라고 한자어로 훈독이라고 얘기해서 뜻으로 읽는 것이 있고, 대표적으로 지금 이 동사 会う에 해당되는 거고, 이 한자가 음독으로 사용이 돼요. 우리가 회라고 발음하는 그 음독 한자, 이 회자가 들어간 여러 단어들을 같이 설명을 드리면서 会う란 단어를 일본 사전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요미가나를 한자 읽는 히라가나, 그것을 요미가나 또는 후리가나라고 해요.
일본 사전을 인터넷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요미가나 후리가나 그런 거 전혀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또 클릭 클릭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어, 일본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내용들을 같이 설명을 하고 예문도 설명해 드리고, 어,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사진으로 일본인들은 어떻게 会う란 단어를 표현하는지 설명하고 동사 활용이 있어요. 일본의 문법적인 동사의 활용 열다섯 가지도 같이 직역으로, 직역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 동사의 활용도 설명을 드리고, 아울러서 뭐 비슷한 단어 설명, 또 이 会う란 단어를 영어 단어 숙어는 어떻게 표현하는지까지 이 동영상 하나에 표제어는 하나지만 결코 아주 쉽고 간단하게 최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지만 내용은 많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하나의 동영상을 봤을 때 요 한자와 관련된 어, 대부분의 뭐 백 퍼센트라고 단정해서 말씀은 못 드려도 예, 대부분의 단어들은 설명이 가능하고 문장도 설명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일본인들도 이 会う란 단어를 헷갈려 한다라는 게 이 첫 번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危ない, 위험할 위자를 써서 危ない라고 하고 눈목자를 써서 이걸 目라고 읽어요. 눈이에요. 그래서 危ない目に遭う라는 요 뜻이, 그러니까 위험한 일을, 예, 위험한 처지에 놓이다, 위험한 처지에 봉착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이 숙어에 会う라는 단어가 앞에서 어, 표제어에서 말하지 않은 요 더할 합자를 가지고도 이것도 会う라고 있거든요. 근데 뜻은 이 만나다라는 뜻을 나타내지는 않아요. 합하다, 예, 서로 무엇 무엇 하다라는 의미가 대표적인데 그래도 발음은 会う라고 해요. 나머지도 다 会う라고 있는데 그 중에서 危ない目に遭う라는 이 숙어에 들어가는 이 会う는 요 한자다라는 걸 여기 社会人の教科書 사회인 교과서라는 블로그 명으로 활동하시는 일본어를 일본인들에게 알려주는 그 인터넷상에 어 뭐 국어 전문가, 일본인들에게는 일본어가 국어니까 예, 국어 전문가가 쓴 내용을 여러분에게 예, 会う라는 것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또 다 会う라고 읽고 の違いと覚え方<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違いと覚え方. 예. 그러니까 한자어, 만나다란 뜻의 여러 한자어 차이와 기억 방법, 예, 외우는 방법에 대한 첫 번째 사진 설명을 또 설명을 드렸고요. 자, 会う 보시기 바랍니다. 만날 회자 말고 이렇게 만날 조자, 만날 우자, 만날 봉자가 다 만나다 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뜻은 만나다예요. 대면하다, 면회하다, 우연히 만나다, 조우하다. 우연히 만나다를 한자어로 조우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아우는 누구누구를 만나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타동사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목적어가 있는 타동사 같다. 근데 아니에요. 자동사입니다. 자, 대표적인 표제어 아우 모일 회자예요. 만나다란 뜻을 나타내지만 모일 회자입니다. 모이다, 모으다, 만나다, 맞다, 능숙하다, 잘하다, 이해하다, 깨닫다, 통계를 내다, 합계를 산출하다, 반드시 무엇 해야 한다, 무엇 할 가능성이 있다, 집회, 회합, 개, 모임, 기회, 시기, 잠깐 동안, 회계, 대도시, 때마침, 공교롭게도. 그러니까 보통 동사, 명사 여기에 나온 것처럼 부사로 활용이 되는 한자어. 이게 일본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고 지금 이 한자 풀이는 우리나라 한자어 풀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이 모일 회자를 이렇게 많이 의미로, 많은 의미로 사용이 된다. 이 회자가 들어간 한자들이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한자 문화권이어서 일본도 마찬가지로 예, 이런 많은 뜻으로 예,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만날 조자예요. 우연히 만나다, 나쁜 일을 당하다. 그래서 아까 아부나이 매니아우가 요 만날 조자로 사용이 되는 거야. 나쁜 일을 당하다. 두르다, 둘레, 번, 바퀴. 보통 동사와 그 다음에 명사로 사용된다. 만날 우자, 우연히 만나다, 조우하다, 상봉하다, 대접하다, 예우하다, 뜻을 얻다, 합치다, 맞다, 착하다, 성교하다, 막다, 저지하다, 우연히 뜻하지 않게, 때마침, 예우, 대우, 아련, 때, 기회, 시기, 땅의 이름, 옹으로 또 사용이 되는 한자입니다. 다음은 만날 봉자예요. 만나다, 맞이하다, 영접하다, 크다, 넓다, 어, 크고 넓다, 매다, 영합하다, 점치다, 예측하다, 북, 성하고 많은 모양. 이 만날 봉자는 우리나라 한자어에서는 뜻풀이에 없는데 이 만날 봉자가 이 메구리아우라는, 그러니까 어, 운명적인 만남을 나타낼 때 이 만날 봉자를, 그러니까 그 남녀가 만날 때, 예, 아, 이 会う란 동사를 특별히 일본인들은 예, 남녀에 한해서 운명적인 만남에 대해서 이 会う를 사용한다. 우리나라 한자 풀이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썸네일에서 봤던 그 사진이네요. 자, 英語で会うの意味, 영어로 만나다의 뜻, meet, 또 see, どう使い分けるしている人に会いたいなら meet ではなく see を使うことが多い. 이 우리나라가 영어 공부, 예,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교육 어떤 뭐 커리큘럼이 있듯이 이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블로그가 있습니다. 뭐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영어에서 만나다는 뜻의 meet과 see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구분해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냐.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면 meet이 아니고 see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이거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 똑같은 영어 공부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에 각기준이라고 쓰는 것은 우리나라의 획순 또는 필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일회자는 초등학교 이 학년, 小学校に年生, 예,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배우고요. 漢字検定 한자 검정, 구큐, 큐큐라고도 해요. 일본에서의 아라비아 숫자 이 구, 구는 쿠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큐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 교육 한자라고 하고요. 일상생활에서 쓰는 한자를 常用漢字라고 해요. 어, 한자 이천백삼십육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천백삼십육 개의 그 단어들, 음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백오십이, 뜻으로 읽는, 훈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백, 아, 이천삼십육 개, 총 사천삼백팔십팔 개가 한자어가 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대사 강좌를 하면서 이렇게 한자어를 어, 포스팅하는 게 보통 네 개를 준비를 해서 올립니다. 이게 이제 차곡차곡 쌓이면 어느 시기에 이천 제가, 이천 글자가 넘겠죠. 이게 이천십사 년 제 기억으로는 어, 개정이 된 어, 한자어 관련 음, 것, 어, 숫자 최근에 이렇게 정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개정이 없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만날 회자는 요렇게 써요. 아 참 죄송합니다. 만나다란 뜻도 있기 때문에 만날 회자가 틀린 건 아니지만 대표적으로 모일 회자라고 하니까요. 모일 회자는 이렇게 쓰고 밑에 획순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지만, 제가 일본어 정보 어, 동영상이다 보니까 일본 한자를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 획순 시작하는 걸 예, 그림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따라서, 나조루라고 하죠. 따라서 이렇게 쓰는 글자를 안 하면은 거꾸로 쓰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예, 나조 때, 카이 때, 미세마스, 그러니까 따라서 쓰는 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육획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으면서 여기 아케루라고 나와 있는 것은 띄어써라 라는 뜻이고, 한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추신가라 갖고 중심에서부터 써라. 그 다음에 사유노 하라이와 오키고 좌우로 벌려 쓰는 것은 크게 벌려 써라. 요 첫 번째 획과 두 번째 획, 그리고 여기 띄어 써라 라는 걸, 그러니까 한자를 붓으로 쓰는 느낌으로 쓰는 연습을 몇 번 하시면 그 획순도 획도 여섯 획밖에 안 되니까 총 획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기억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다음 설명 볼게요. 아우라는 예, 환하게 웃는 일본 어, 여성 모델의 사진 아우라고 써 있어요. 또 영어, 영어예요. 会うは英語で正しいニュ、ニュアンスを伝える表現よん選約束して会う meet up with 偶然会う run into 가 bump into 만나다 영어로 바른 미묘한 말의 차이를 전하는 표현 네 가지, 약속해서 만나 네 가지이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렇게 여러분에게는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는 설명을 드립니다. 약속하고 만나다는 meet up with, 어, 여기에 이제 사람 이름이 나오거나 하겠죠. 그다음 偶然会う 음, 우연히 만나다 그러면 run into, bump into를 사용합니다. 영어 설명까지 해드리네요. 일본 사전 설명 아우 첫 번째, 예. 모일 회자하고 만날 봉.